PUBG 네이션스컵 2022 개막전 Day 1 세 번째 매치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세 번째 매치입니다. 대한민국 현재 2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지금 1위는 영국이에요.
네, 이거 온 것 같습니다. 이거 첫 번째 자기장, 두 번째 자기장 연속해서 사격장 나왔는데 오랜만에 스탈버와 야스나야를 아우르는, 예, 대한민국의 앞마당에 자기장이 한번 심어지는 그런 광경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 이번.
와, 밀배!
아, 진짜
와!
이게
와!
이게라고 하지 마세요.
저 그 비행기 방향, 첫 비행기 동선에 따라서 첫
네. 정확히 반대 아닌가?
완전 예.
번째 자기장이 형성된다는.
지금 저는 채팅방에서 어떤 분이 저런 밀배 나오는데 정말 밀배 나왔어.
대각선으로. 네. 아하.
네.
아, 대단한.
동쪽 다리를 통제했을 때 챙길 수 있는 게 많이 생기긴 하거든요.
와!
야!
아.
팩!
팩스!
기가 막힙니다.
아.
거리가 좀 꽤 있는데요.
베트남의 좋았던 흐름이 좀 끊기겠는데요?
네. 흐름에 좀 찬물을 끼얹고 있어요.
네, 하지만 영국 입장에서도 이쪽에서 더 시간을 질질 끌기에는 좀 부담스럽습니다.
아, 영국.
오, 그래서 시간을 줄이는 걸로 그냥 푸시해버리나요?
네, 마이클이 달려가고 있어요.
자, 마이클 갑니까? 마이클 갑니까? 마이클!
예.
네. 가다가 이거 혼자 타자.
네네네.
네, 사방!
한 대,
아!
마이클 안 돼.
마이클!
예.
베트남의 별!
네.
쪽에서 보트 타고 가서 뭐 노보 쪽으로 진입하는 거.
자, 일본과 호주. 자, 폴리. 라이딩, 라이딩, 라이딩. 버기, 버기. 아, 이거 제대로 걸렸네.
티글튼!
티글튼은 라이딩 샷에 바로 걸렸습니다.
오케이!
케인이?
자, 캔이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 호주의 그 전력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일본의 기둥.
네.
네.
주거니 받거니 하고 이쪽에서 또 싸우게 되면은 들어가는 팀들에게도 이건 정보가 될 수 있고요.
야!
지금
티글튼!
오늘 날이 바짝 서 있는데요. 와, 티글튼.
야!
아, 진짜 무섭네요.
와, 진짜 플레이 나오네, 티글튼.
아니,
티글튼!
진짜 엄청납니다.
일본 이러면 2연속도 광탈이거든요?
네, 티글튼 그냥 얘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냥 속마음으로 경기력으로 이렇게 이게 나야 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네. 전 세계 좀 최고의 선수임을 증명하는 자리거든요.
아니!
설마 이 아이언 사이트로 정리하는 그림까지 보여주면 절망스러울 것 같은데요?
네이션스컵. 네. 자, 살리면서 두 명 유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
아!
제발 아무에도 일어나지 않기를!
위험한데요?
자, 그냥 지나가야 돼.
위험해!
아, 그런데
하지만
자, 못 타고 와. 자, 이 상황에서요. 아, 바로 끝났어요.
캐더크 쪽에 있다 보니까 앞에 그 엄폐물 뒤에 숨어 있었던 게 아니었어요.
네.
네.
아, 이 최악의 밀배 자기장.
예, 의심에 의심을 거듭했어야 됐는데, 아, 참.
예.
어렵네요.
예.
루나?
자, 바로 정리됐습니다. 자, 영국은 이렇게 되면 2위권과의 점수 격차를 더 벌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희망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요.
네.
예.
네.
자기장의 위치가 다시 한번.
아.
오우.
네.
얀니.
음.
노보 쪽에서 싸움입니다. 들어오는 선수들을 끊어내고 있고.
네, 그리고 중국이 이제 프리모스크에서 보트 타고 넘어갈 준비를 하는데요.
예.
오, 네.
자, 레오까지 끊어내고
VH.
치열한 싸움. 자기장 서쪽으로 가게 됐고.
네.
자, 이건 진짜 예.
이거 하나, 둘, 셋 하는 순간 그냥 끝나요.
여기 통발입니다.
아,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니 이거
통발이에요, 통발.
안 돼요!
아, 캐나다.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 한 명이라도 더.
백업자 좋은데요?
오히려
오히려.
백업자 좋은데요?
신보이가 엑스레프트를 기절시켰어요.
아니, 야,
아, 근데 샤오루 선수가 저 보트를 타고 반대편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네.
네.
얘 은근 중국 안 풀린대요?
자, 걸렸어.
아이고!
아이고, 바로 갔는데요?
어?
아니, 테디에게?
아니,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여러 가지 너무 많은 걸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네요.
인도네시아? 네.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어떻게든 끊어내면 점수를 올리는 게 최선인데.
어?
이거, 아, 글쎄요.
어?
역시 같은 팀 소속이 아니라
네.
네.
뭔가 좀 달라지나요?
어? 자, 영국도 지금 터키에게.
너무 시간을 오래 끌기도 했고 터키도 지금 들어오면서 같이 교전을 하는 상황이라 이 싸움을 만약에 바드가 이겨내면 킬 더 많이 챙겨갈 수 있습니다.
아. 네. 자, 바드. 자, 바드,
장전하고 있었어요.
야,
총 바꾸다가 지금 당했습니다, 옆에서.
라이딩 샷까지.
와, 이러면 인원 보존.
아, 훌륭하네요.
와, 영국.
자, 아르헨티나가 앞서 지나간 팀의 정보를 알고 있었고 그리고 영국이 어디 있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네.
네.
자, 이 들어가는 동선이 살짝만 겹쳐준다면 이쪽에서 득점을 다시 한번 나올 수 있죠.
자, 우측에
우측으로 우회전해서
예, 여기서 총성이 울려 퍼졌고 피셔.
그렇게 자기장 데미지 때문에 체력을 회복해야 되고, 이걸 쏘나요?
아니 왜 그쪽으로?
와, 바드 진짜 잘 쏘는데요?
와, 지금 바드. 아니, 걸리면은 들어오는 선수들 전부 다 끊어내요.
네.
네, 2연속 국가대표에 선정된 이유를 바드 선수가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 세비어에게.
세비어가?
아니.
아니 이거 아르헨티나, 마틴선.
세비어. 와. 바로 끊어내고 있습니다.
큰일 났는데요?
네, 잡고 또 잡고 지금 밀어내고.
자, 한번 동네 한 바퀴?
쪽에 좀 붙어서요.
동네 한 바퀴.
자, 이렇게 좀 알아차려야 되는데.
아, 이 정보를
와, 여기서 야!
더! 밍밍 먼저 놓고 시작해요.
자, 지금 바로 가서 1대1 교환.
밍밍 오늘 컨디션 별론데요?
네, 저 피엔이 좀 확킬까지 찍었고.
네, 게다가 지금 캐나다가 이 정보를 알고 있는 걸 이용해야죠.
네, 같이 끊어야 돼. 아, 체력 빠진 선수들.
야, 이거 여기서 킬 로그 발생하게 되면 중국도 알아채죠.
네, 자, 끊어냈고.
여기 있구나.
자, 여기 멈추면 안 돼요.
자, 캐나다 싸워야죠.
중국 잡으러 가야 됩니다. 중국 잡으러.
네, 지금 힘을 줄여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자, 위에서는 맞닥뜨리는 상황이고 중국은 3명의 선수 1명
네.
아, 설마 먼저 가나요, 중국?
살리면서 유지.
아, 지금 핀란드의 행동도 좋아요. 이 능선, 동산의 싸움 나니까 집을 채워버렸어요.
네.
응?
잠그기 위한 준비.
때문에 저걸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는 아직 한 번은 남아있긴 합니다.
아, 응?
네, 중국 선수들 3명의 선수가 남아있고 여기 신보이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무력으로.
밍밍. 아, 야,
와!
아, 진짜!
섬광 봤어요.
엑스레프트가 누웠어요?
네, 아담이 잘 끊어줬고,
야, 섬광 봤습니다. 다시 오늘 끊어야죠.
네, 타이밍이 너무 좋은데요?
오시아, 밍밍,
자, 들어갔는데 밍밍, 와!
와, 캐나다!
아, 아담!
밍밍.
오늘 기가 막히게.
야, 캐나다!
야, 캐나다!
인파이팅에 강하죠, 캐나다가.
그렇죠!
그렇죠. 캐나다 잡아냈습니다.
아이스하키에서도 그냥 막 맨몸 격투하면은.
네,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아, 기절을 못 시키고 있어요, 근데.
아, 시간이 너무 많이 끌리네요.
네.
벨모 선수 확킬까지 났고. 야, 서로 좀 물고 물리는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네, 브라질이 지금 한 명이 없긴 하지만 안쪽을 차근차근 채워가면서 도로의 그 경사까지도 잘 쓰고 있어요.
네. 태국에는 한 명의 선수가 지금 남아있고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들어가는 게 쉽지 않아요.
지금은 들어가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핀나가 잡아냈네요.
네, 바로 정리가 됐습니다. 자, 캐나다.
네.
네.
자, 지금 수류탄의 그 정확도가 조금은 아쉬웠거든요, 미국이.
네.
아, 핀나!
자, 선수, 와.
인도네시아 지금 고통받는데요!
야, 이 선수, 와,
캐나다!
와!
핀나 올테?
핀나!
피나, 와, 가긴 갔습니다.
와!
저력이 만만치가 않았네요.
네, 이거 자기장에 쓸리는 그런 것들을 계산해 본다면 캐나다 나쁘지가 않죠?
네. 여기는 페이지 선수가 지금 남아있고 끝났어요.
야, 몬티의 수류탄.
자, 호주.
네. 호주는
자, 위에서 호주가 한 명씩 기절 중인 상황인데요.
아니, 근데 이게 묘한 게 영국 이거 3명으로도 치킨 먹을 수 있는 각이 계속 완성이 되는데요.
용. 네. 위에서 지금 이동하고 있는 선수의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면에 플러드 선수가 있어요.
네, 막아야 될 팀이 많아졌습니다, 미국.
플러드. 아! 그래도 윈!
자,
네. 잘 봐줬죠.
네, 자, 끊어내면서 자, 몬티 선수도 쓰러졌고요.
또 아이언 사이트예요.
자, 윈 선수 지금 가진 건 없습니다만 그래도 들어온 선수 잘 끊어냈어요.
자, 독일도 이제 나와서 이 미국을 밀어내야 본인들의 그 진로가 열리는데 언제까지 기다릴 셈인가요?
뭐요?
이 코앞에서 차량을 타나요? 독일? 글쎄요.
자, 베트남 쪽으로 들어온 상황에서 뒤쪽으로.
아, 이쪽 베트남에 지금 기절로가 올라왔으니까 네.
와, 이거 피하나요? 아,
덕마이.
근데 이게 같이 하는 플레이가 아니라 지금 독일이 따로따로 하고 있다
바로 들어가네요.
네,
보니까
네.
화염병을 입구에 뿌려버렸어요. 못 들어갑니다.
네.
스탑하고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의 선수들은 지금 미국 쪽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 덕마이!
이거 독일 너무 아쉬운데요, 이 플레이는?
덕마이 선수의 지금 마지막 집중력. 덕마이 선수가 지금 3kill입니다.
아, 이거 영국이 날개를 합니다, 이러면.
네.
와.
3명으로도 이거 치킨 먹게 생겼어요, 브라질과 더불어서.
아니, 영국까지 그 각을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아, 결국에는 영국 쪽은 아르헨티나와 미국 그리고 독일이 묶여있는 쪽에서의 킬 스틸을 계속해 나가면서 어떻게든 브라질과의 싸움을 준비하면
네.
네,
되거든요.
네.
팩스 그냥 비행기 날개 위에서 킬 스틸 할 거 다 하고 있습니다. 예, 막을 수가 없어요, 다른 팀들이.
네, 미국의 두 명의 선수가 네, 바드와 지금 팩스 쪽에 기절을 이렇게 만들어내면 브라질의 치킨각이 나오거든요.
네. USA. 와. 자, 윈이 있습니다. 사냥꾼. 자, 영국을 잡아낼 수 있을지.
그래서 베트남이 어디를 공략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브라질이 지금 좀 욕심을 좀 많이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싶거든요.
네.
스플릿을 한 명 한 명 한 명 다 따로 했어요.
아니,
바드까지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야, 길을 열어줬는데
자, 끊어내. 오. 자,
와, 덕마이!
와, 덕마이가
덕마이 오늘.
네!
아, 덕마이 선수.
왜 영어가 저건데 덕마이로 읽어요? 거꾸로 읽어보시면 덕마이예요.
네. 자, 들어가서 좀 살리고 자기장이 들어옵니다.
아, 그래도 꾸역꾸역 미국도 한번 끝까지 한번 희망을 놓치지 않는데요.
네.
샵샷. 와, 마이클!
와, 마이클.
마이클 해주네요.
마이클!
아니, 마이클 선수.
네.
와, 마이클. 마이클 다 했어요.
만달로 라인에서 최강의 가성비를 뽐내주고 있습니다.
네.
마이클.
수류탄까지 마무리.
아, 그리고 바위 쪽에 나와서 영국 쪽을 지금 저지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하이사키가 지금 기절당해서 확kill 찍혔고요.
아니,
네.
17, 아, 이거 언스타퍼블도 한번 해볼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차량 지금 타이밍 중요한 것 같아요.
준비하고 있어요.
영국에 한 번 더 들어갈 때 브라질 기절시키지 못하면 이거 진짜 영국의 치킨이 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끊어낼 수 있나요? 브라질.
네, 이거 브라질 화력이 좀 분산됐어요.
브라질의 특유한 리듬감. 브라질. 헤이븐 내렸습니다.
자,
이것까지 벽에 붙여가지고.
이거 헤이븐 수류탄이 없거든요?
예.
그러면 이게 수류탄으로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를 놓친다? 진짜 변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야.
네.
네, 이거 어쨌든 양각이에요. LFP 선수가 왼쪽을 때릴 수 있는 그 위치가 이제 드러났기 때문에 베트남은 들어갈 수 있는 구석이 안 보여요.
네. 아, 마이클.
마이클!
덩마이 선수도 굉장한 샷을 보여줬는데요.
네.
사파우?
사파오 선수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아, 들어갈 수가 없어요.
버티기. 근데 자기장이 바뀌면 데미지가 올라가죠?
못 들어갑니다. 예, 그냥 여기서 마지막까지
오!
붕대 4장.
감아보고.
아, 결국에는 그래도 브라질이 투자했었던 그 위치 쪽에 자기장이 하고 옮겨주면서 치킨 가능성은 진짜 많이 올라가긴 했습니다.
네.
지금 타이밍에 영국이 만들어냈을 변수 하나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지금 네.
3인이 차량을 타고 한쪽 면을 라이딩 샷으로 밀어내는 그 판단을 해서 만약에 뚫어낸다면 치킨 뺏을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아니면 다른 방법은 크게 없죠.
그래서 브라질이 지금 주의해야 될 건 지금 머리를 드러내서 본인의 위치를 제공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네.
이거 노리고 있거든요.
네.
어디 날개를 자를 것이냐?
그렇죠.
자, 그렇죠.
와우!
아! 아!
야야야.
결정적일 때!
자, 리듬 탑니다.
야!
축제 만들어야죠.
벗어날 수가 없죠. 아!
야!
자!
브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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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위치 선전하고 영국 선수들을 쓸어 담으면서 이번 경기 치킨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브라질! 킬수에서 밀렸어요. 예, 18kill과 7kill입니다. 점수 격차 좀 많이 벌어져서 치킨을 못 가져간 영국 24점으로 이번 매치 1위 자리를 꿰찼습니다.
네, 브라질은 치킨을 통해서 17점, 그리고 호주는 10점을 더해주면서 상위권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고요.